꼼짝달싹 못하고, 그러고 직장 이동수 있어요.
네.
이런 것 때문에 직장 이동수 있고 관재 이런 것도 있다고. 이 사람 감옥도 갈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지금까지 최악일걸요. 지금 이분 살아오면서 지금이 최악입니다. 최악이라 안 좋아요. 많이 안 좋습니다. 사람한테 버림받습니다. 이용당하고 버림받는다고.
네.
안녕하세요. 천상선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감독님도 반갑습니다.
네.
네.
또 신년이 돼서 제가 이렇게 찾아와 봤는데요.
네. 네.
사실 좀 잘 지내셨나요, 선생님?
네. 못 지냈습니다.
맞습니다.
네.
사실은 오늘도 사실 아무래도 좀 지금 시국이 뒤숭숭하다 보니까 잘 못 지내셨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우리의 컨텐츠는 계속된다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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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또 신년 운세를 많이 보는 시즌이잖아요.
예.
또 1년 12달을 미리 알아가면 좋은 거기 때문에 제가 신수가 궁금한 사람이 있어서 사주만 가져와 봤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사주를 토대로 나오시는 신령님 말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이분은 25년도, 26년도 그물에 딱 갇혔어요. 이분은 사주가 딱 갇혔는데 이분은 머리는 좋아요.
네.
머리는 좋고, 그러고 겉은 강한데, 겉은 부드러운데, 겉은 부드러운 게가, 겉은 부드러운데 속은 강해. 겉은 부드러운데 속이 강해. 근데 이분이 25년도, 26년도에 이렇게 물고기 잡으면 물고기 그물에 걸리는 거 있죠.
네.
그물에 이렇게 딱 걸리는 형국입니다, 이분.
아.
그리고 이분이 나이 25년도, 26년도 나이 수하고 생일하고 충살을 같이 딱 맞물렸단 말입니다.
네.
충살이 같이 딱 물리면은 충도 받고 살도 껴요.
이 사람이.
예.
네.
살도 끼기 때문에 작년 25년도 하고 26년도 병원에는 이 사람 파살이 꼈다 이 말이지.
파살.
예, 깨진 형국으로 파살이 꼈단 말입니다. 그리고 이분이 이게 사주를 보니까 가정적이에요.
네.
가정적이고, 그리고 부부 인연도 그냥 그런 대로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분이 그러고 남편한테 좀 맞춰주는 형국이에요. 맞춰주는데 이런 건 다 좋은데 이 사람이 운때가 안 좋을라 하이 이렇게 딱 막혔다 이 말이지. 막혔는데 근데 25년도 26년도에는 25년도 작년이잖아.
맞아요.
작년부터 이분은 안 좋아요.
운기가.
예, 안 좋습니다. 그래 26년도 25년 26년도에는 아까 내가 묶이는 형국이라 했잖아.
네.
근데 이분은 많이 어렵습니다. 원래 어렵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이 사람이 누구한테 이용을 당한 것 같아.
이 사람이요?
너는 25년도 26년도 누구한테 이용을 당해가
네.
고기가 사람한테 이용당하면 그물에 이리 갇히잖아.
그쵸?
그럼 그 고기가 잡아갖고 가잖아. 이런 형국으로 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25년도 26년도는. 그래서 파살이 돼가 있고 이분은 이럴 수밖에 없어요.
네.
생일하고 나이하고 충하고 살이 같이 낑기면은 꼼짝달싹 못합니다. 이 사람. 꼼짝달싹 못하고, 그리고 직장 이동수 있어요.
네.
이런 것 때문에 직장 이동수 있고 관재 이런 것도 있다고. 이 사람 감옥도 갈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관재도 들어와 있어요.
예.
오.
그러니까 그물에 이 사람이 그물에 갇혔다. 물고기 그치.
네.
갇혔다 이래 보면 됩니다. 그러고 어떤 사람한테 이용당했습니다. 이용당해가 너는 요렇게 되라 하는 수입니다. 수가 안 좋아요 이분. 수가 안 좋기 때문에 누구한테 이용을 당해갖고 너는 깨지고 부딪히고 살이 껴라. 이분이 깨지고 다 파살나는 그런 형국입니다.
네.
그런 형국으로 들어온다고. 안 좋다고. 25년 이분 많이 안 좋았는데.
선생님, 그럼 궁금한 게 사실은 지금 운기가 굉장히 안 좋은 걸로 느껴지는데요.
예. 네.
이분 사실 성향적으로 봤을 때 좀 어떤 성향을 가진 사람인가요?
예. 예. 그리고 머리 좋고, 아까 내가 했잖아. 머리 좋고, 그러고 이 사람 가정적이고, 딴 거는 괜찮단 말이야.
네.
괜찮은데 이 사람이 그래 나쁘지는 않아요. 그러고 이 사람이 남편한테 내가 잘 맞춰준다 했잖아. 맞춰주는데 작년 올해가 나이하고 생일하고 맞부딪혔다 이 말이야. 맞부딪혀가 이게 묶였다 이 말이야.
음,
묶였기 때문에 예를 들자면은 충하고 살하고 1+1 다 묶였기 때문에 이 사람이 자기 자신이 이용당하고 파살되는 거, 이용당하고 버려진다 이 말이지. 그런 형국으로 되어 있다 이 말이지. 이 사람, 이분은 지금까지는 그런 대로 살아왔어요. 왔는데 25년도 26년대는 요런 게 엄한 어떤 나쁜 놈을 만나갖고 나쁜 연인지 나쁜 놈을 만나가 이용을 당해갖고 충사를 두 개 다 맞았다 이 말입니다. 수가 안 좋다고 이분이. 작년하고 올해하고 수하고 생일하고 나이하고 딱 묶이는 형국으로 들어온다 이 말이지. 그건 꼼짝 못해요.
그쵸.
예.
공기 자체가 굉장히 좀 답답한 상황인 것 같은데, 그러면 이분 좀 금전운이나 뭐 재물운 이런 건 좀 어떻게 들어오나요?
예. 예. 이 사람 아까 여자라 했잖아, 그죠?
맞습니다.
이분이 식복도 있어요.
네.
재물복도 있습니다. 근데 이분은 재물복을, 요거는 이 사람한테 단점입니다. 한 방에 터지는 거 그런 걸 조심해야 돼요.
음, 네.
티끌 모아 태산 이래도 이 사람은 재물 없진 않거든요. 근데 한 방에 탁 터트리는 거 이런 욕심 뭐 이 사주에 있긴 있어요. 있는데 요런 욕심을 버려야 됩니다. 버려야 되는데 누구나 그런 욕심이 있잖아, 그죠?
그쵸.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요런 걸 좀 버리면 자기가 좀 순수하게 흘러가는데 지금까지 이 사람 괜찮았다고. 괜찮은데 25, 26년도에는 거물에 내가 내 몸이 갇혔단 말이야. 갇히면 아무것도 못 하잖아. 물고기가 이렇게 거물에 잡혀갖고 주인한테 끌려가면 그거 소태밖에 더 들어가요?
맞습니다.
소태 들어가고 뭘 끓으면 음식 만들어 먹는 거 그밖에 그런 형국이라고. 이건 안 좋습니다. 25년, 26년도 안 좋아요. 관재까지 깨갖고 이 사람 사람이니까 감옥도 갈 수 있습니다. 이 사람 안 좋습니다.
음.
많이 안 좋습니다. 이 사람 많이 안 좋아요.
근데 그럼 선생님께서 이 사람이 좀 가정적이다, 가족을 많이 생각한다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이분, 뭐 자식이 있다면 자식을 좀 어떻게 생각할까요?
부모들은 자식 자기 목숨보다 다 더 소중히 생각하지. 누구는 어느 부모도 다 안 그래요?
음.
내 자식을 내팽개치는 엄마는 그거는 지가 딴 데 지원하려고 그런 기고.
근데 사실은 뭐 그 키우는 과정에서 너무 오냐오냐 하면은 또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예. 있는 집에서는 오냐오냐 키우는 게 있습니다. 없는 집에서는 미운 자식일수록 떡 하나 주라 하는 게 옛날 말 속담 하나도 없고, 그런 아들이 나중에 크면 강하게 크지. 맨날 떡만 얻어먹던 아가 내일 아침에도 엄마 떡 해가고 내 입에 이어주겠지 이런 게 있잖아. 너무 오냐오냐 키우면 안 돼. 자식한테 문제 있어요? 자식한테?
그건 비밀입니다.
아, 비밀. 아, 자식한테 비밀이에요?
네.
뭐 비밀도 많네. 그러고 26년도에는 내가 이 사람이 사주에는 이 사람 잠깐만요. 26년도에는 병원 안에는 구설이 많고 명예도 깨지고 모든 게 다 깨집니다. 그러고 교도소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있고 이분이 아까 식복은 많다 했잖아. 남편한테 잘한다 했잖아.
맞습니다.
근데 딴 거는 이 사람이 사주를 볼 때는 좀 앞장서는 그런 것도 있어요. 있는데 25, 26년도에는 딱 그물이 걸렸다 이 말이지. 누구한테 이용당해갖고 버림받아갖고 내팽개치는 거. 요게 딱 걸렸다 이 말이지. 이 사람 나이와 생일이 부딪힌 형국으로 딱 이렇게 부딪히면 어떻게 돼? 소리 나잖아요.
그쵸.
소리 나니까 이 사람한테 많이 26년도에는 많이 머리가 아프고 많이 시끄러운 해입니다. 많이 머리가 어질 거예요. 복잡할 겁니다. 지금 머리 싸매고 들러 있을걸? 지금 벌써 26년도잖아.
맞습니다.
음력으로 따지면은 아직 그 25년도지만 25, 26년도 아주 안 좋은 해입니다. 이분. 지금까지 최악일걸요. 지금 이분 살아오면서. 지금이 최악입니다. 최악이라. 안 좋아요. 많이 안 좋습니다. 사람한테 버림받습니다. 이용당하고 버림받는다고.
네. 그러면 이분이 이 영상을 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볼 수 있다고요?
네.
네.
이분이 영상을 보면 사실 뭐라고 선생님께서 좀 말씀을 해주실 것 같으세요?
이분한테 별 할 말이, 이 사람한테 그거 잘 알아보고 이용당하지. 그 아무 그거 한다고 사람을, 이 사람이 사람 볼 줄 모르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네.
근데 그 사람 처음에 이용당한다 하는 걸 모르고 다 이용당하잖아.
아, 그쵸.
예, 이용을 당했는 게 그게 조금 그 상대방에는 상대방 이 여분을 이용을 할 때는 그 상대방이 나는 자를 이용할 것이다 했는데 그걸 마음먹고 여기에 이용을 했는데 이분은 이용당하는 걸 몰랐으니까 이용당하고 버림받고 내팽개친단 말이지. 근데 이용당했는 게 이분이 자기가 이용당한 게 그게 잘못이잖아. 그 사람 속을 캐치를 못했는 거, 사람 완벽한 사람 없잖아요.
맞습니다.
그게 조금 이 사람의 모순입니다. 그게. 그게 모순이에요. 근데 조금 안타깝네. 남편한테도 잘 맞춰주고, 조금 조금 그런데 이게 뭐 이렇게 안 좋을 운이 될라가 이리 된 거지.
네. 그쵸.
최악으로 여분은 살아온, 지금 살아왔잖아. 그죠? 25, 26년대가 최악입니다. 그런대로 이 사람은 괜찮게 살아왔어요. 근데 요번에가 딱 작년 올해가 딱 못 꼈다 이 말이지. 근데 희한하게 나이하고 생일하고 우이 맞닥뜨려갖고 이렇게 탁 부딪힌 형국으로 총살을 다 맞았지. 그럼 꼼짝 못합니다 이 사람.
이럴 땐 조금 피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피해가는 거. 피해갈 수도 없는 기지 뭐.
그쵸.
그러니까 나중에 내가 뭐 감옥에 들어갈 수도 있다겠잖아.
맞습니다.
그리고 또 감옥에 뭐 들어가서 좀 안 되긴 안 됐네. 사람은 그 사람 마음속을 사람 마음속은 모르잖아요. 물속에 변하다 마음속은 모르잖아. 근데 뭐 일이 됐는 거 잘 뭐 헤쳐나가기를 바랍니다. 이 말밖에 할 수가 없지요. 근데 아이고 이 사람 머리가 아프네. 머리가 아프다. 또 다른 말은요.
충분한 것 같습니다.
정말 같습니까? 근데 사람은 물속에 변화를 알아도 사람 속은 모른다 하듯이 옛날 말 틀린 거 하나도 없으니까 본인은 이용당하고 버림받았고 저기 대동강에 내팽개치듯이 그렇게 지금 내 일생에서는 최악으로 이렇게 지금 25, 26년대 그렇게 맞닥뜨리는데 그게 내가 되라 하는 그렇게 되라 하는 그 이용한 사람이 나쁜 놈이지.
그쵸.
이용한 나쁜 사람이다. 이용당한 사람도 어쩔 수 없는 게지. 뭐 이용 당했는 어차피 당했는 거 왜 할 게고 당하기 전에 그 사람을 쫙 깨뜨려 보고 이래야 되는데 그게 조금 모순이고 단점이죠. 근데 어떻게 되든 잘 헤쳐나가서 감옥만 안 들어가길 바라네요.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그럼으로써 오늘 지금 그렇습니까?
충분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서 천상선녀는 이제는 들어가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